안녕하세요. 저는 안댕댕입니다.
저는 체린형입니다.
옆에 친구가 있어요. 근데 친구 본명을 공개를 못해갖고 체린형이라고 부를게요.
저는 제 옆에 친구는 공, 얘, 얘도 본명을 못해요.
본명.
그래가지고 제가 안댕댕이라고 부를 거예요.
안녕하세요. 일로와, 여기다 손 안녕해. 저희는 오늘 다이소깡과 앨범깡을 준비했어요. 저는 엠라고 친구는 요거예요. 저는 요거예요.
제 애프터, 아, 애프터라이크를 하나를 샀고 아이엠도 조금 샀고 이거 하나만 모으면 제가 이제 인더웨이를 다 모으거든요.
애프터라이프. 유행, 유행이 좀 지났지만 친구는 요거예요. 이제 한번 다이소깡과 이거 앨범깡을 해볼게요.
그래서 전 다이소깡 먼저!
저는 다이소깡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 엄청 왔어요.
이거 친구랑 우정템으로 맞춘 거거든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친구.
맞아요.
뜯어줄까, 세나 이거?
어. 제 포카를 옮겨 담을 거예요. 아주 많죠. 근데 문구시 진짜 많아요.
어머. 어머, 잠시만요. 친구랑 저랑 우정이에요.
우정, 저도 보여드릴게요.
일로 와봐. 우정이에요. 한번 아내를 봐볼게요. 엄마, 엄마가 근데 지금 집에 없어요. 그래갖고 아주 편하답니다.
어, 야, 이거 봐.
근데 뭐, 제 오빠?
딱 들어갔어.
오빠가 있어요. 엄마는 없는데. 짜잔, 너무 귀여워요.
짜잔, 이거 봐. 나 포카 넣었어.
짜잔. 한번 안에 잠시만 공개해도 될까요? 체린형, 체린형의 포카입니다.
제 포카가 진짜 적어요. 워낙 적어서.
이제 앨범깡! 아, 기다리던 거.
나 저 이거 하나 더 남았어요.
아, 그럼 그거 하세요. 전 이거 할게요.
저 칼, 커터칼 좀 빌려줘.
아이, 참나.
아, 내가 뜯광! <laughs>
뜯어요.
우와!
<coughs> 여러분, 제가 좀 짜잔, 저는 앨범깡 바로 시작할게요.
저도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거.
아! 여러분, 칼로 뜯을까요? 아니면 그냥 손으로 뜯을까요?
저도 이제 앨범깡.
근데 친구가 칼이 없으니까 저는 공평하게 칼 안 쓰도록 할게요.
저 뜯어볼게요. <laughs> 뜯었다!
여러분, 이거 봐봐요. 저 장갑 너무 귀엽죠? 오늘 샀어요. 저는 엄마 공, 어, 엄, 엄, 엄마? 아, 엄마 없구나. 오빠!
오,
이거 엄마 팔찌 백만 원 넘은 거 자랑해도 돼?
자랑하지 마. 엄마 혼날 거야.
어쨌든 이렇게 이 팔찌가 있는데 너무 예뻐요. 깎여?
자, 쟤는
<gasps> 깎여요!
어, 나 얼굴 해버렸어.
어, 괜찮아.
그럼 저 얼굴 한 상태로 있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그럼 입만 보일게요, 저는. <gasps> 대박. 와, 여러분, 저 진짜 너무, 와, 간지난다, 간지나.
자, 우리 이제 포스터. 저는 포스터 먼저 공개할게요.
<gasps> 여러분, 짜잔. <gasps> 대박! 진짜 너무 감격스럽다.
저도 또 앨범을 이 이모가 사줬거든요.
아, 진짜 여러분. 일단은 무슨 구성품들 다 꺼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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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이뻐, 이뻐, 이뻐.
엄마 이거, 아, 오빠 이거 봐봐. 자, 한번 까볼게요. <gasps> 일단 포스터 구경. 포스터 구경 좀 할게요. 아, 저 안댕댕 진짜. <gasps> 안댕댕 너무 예뻐. 와, 대박 진짜.
저도 구성품 했어요.
간지난다. <gasps> 대박. 아, 진짜 여러분. 안댕댕 너무 귀엽잖아. 안댕댕이 너무 귀여워갖고 저 기절할 것 같아요.
자, 이제 구경하겠.
안댕댕 다시 보여드릴까요? 아, 김레이 대박.
자, 일단 다
어머, 김레이 너무 귀여워.
이소,
<gasps> 대박. 그리고
리즈,
잠시만요, 여러분.
제 최애 나오셨다. 원영이,
어, 너무 귀여워. <gasps> 진짜 레이랑 유진이 다.
다우리,
아, 저 진짜 포카 레이! 아, 유진이 진짜 대박.
어, 유진이,
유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서.
한번 일단은 어머, 씨디 봐봐. 여러분, 씨디 한번 구경해줄게요. 짜잔.
어, 빨간색이야.
씨디는 이렇게 돼 있고
네.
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저는 포스터 공개할게요.
<gasps> 저 친구 거 잠깐 보고.
레이다!
와, 귀여워.
레이다!
저는 친구 요번 보여줘봐. 짜잔, 친구 요거 나왔어요.
레이 어떡해.
어, 제가 저번에 샀는데 전 유진이가 나왔어요. 아, 여러분 저 진짜 이거 공개하고 싶거든요. 진짜 저는 유진이 아니면 레이 아니면 이서를 빌기 때문에 아, 진짜 부적을 비빌게요. 이때 써야 되나?
저도 부적을 포카에다 비벼볼게요.
짜잔. 제가 직접 만든 부적. 제발! 여러분 한번.
와, 야, 원영이!
와, 귀여워!
쟤 뽑았어.
하나, 둘, 셋.
어떡해. 왜, 왜, 왜?
<laughs> 레이 나왔어요!
야, 우리 이제 포카를 공개할 차례인가?
아니야. 어, 그런가? 여러분 레이 진짜 개 간지난다, 간지.
아, 나 뭔가 아까 본 것 같은데.
뭔데, 뭔데?
아, 몰라. 안 볼래.
<laughs> 아, 잠시만.
날 먼저 봐줘.
근데 진짜 솔직히 아니, 안 말할게.
아, 말하지 마.
안 말할 테니까 봐봐. 근데 완전 반대. 반대. 근데
이뻐?
아니. 아, 예쁘긴 해. 근데 너의 그 최애 중에 뒤에서
아, 하지 마.
하나, 둘, 셋!
야, 이쁜데?
그치? 예쁘지? 여러분, 저의 친구 포카 요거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gasps> 헐, 대박. 이서 같다, 약간. 저 진짜 포카. 아, 유진아, 진짜. 아, 유진아.
우리.
이뻐.
일단은 제가 슬리브를 씌워볼게요. 슬리브, 어머.
오늘 제가 산 거 마음에 듭니다.
슬리브. 슬리브 씌워볼게요.
진짜 대박.
아, 진짜 유진이!
어, 야, 여기 포카 들어가.
야, 내가 유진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갖고 싶거든? 여러분, 저 유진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갖고 싶다고요. 이거 씌워줄게요. 아, 저 안 볼게요. 안 보고 있어요.
나 먼저 보여줘. 나 그럼.
알았어. 이렇게 씌웠거든요. Toploader. 아, 인덱스 붙이고.
나 먼저 보여주세요.
야, 너 말하지 마 하고.
응. 나 너처럼 말할게, 너처럼.
그냥 아니다. 아니야. 그냥 몇 등 말하지 마. 몇 등 말하지 말고 그냥 놀라는 약간 시뮬레이션? 여러분, 저 진짜 유진이 부적 비빌게요. 하, 서른 번 좀 비빌게요. 아, 진짜 엄마. 엄마 보고 싶어요. 오빠, 나 유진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갖고 싶어, 럽다.
근데 나왔어?
아니, 뭐해. 자. 아, 진짜, 진짜 진심 저 유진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갖고 싶거든요.
봐봐.
하나, 둘, 셋. <gasps> 잠시만요, 여러분. 어, 잠시만요, 여러분. 오늘은 제, 제, 제 신이 저를 도와줬어요. 아, 아 여러분, 제가 앨범을, 아, 야, 야, 어, 체리, 체리, 뭐였지 너?
체리냐.
체리 인형아, 나 이 앨범, 이 앨범 살까, 이 앨범 살까 고민했는데, 이게 둘이 똑같은 앨범이거든요. 근데 제가 뭔가 이 느낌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 앨범을 골랐거든요. 유진아, 나왔죠?
전 가을이가 나와서 기뻐요.
대박. 오빠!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너무 이쁘다.
아!
이게 보면
아! 잠시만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체린형이랑 같이 밥도 먹기로 했어요.
근데 뭔가 가을이가.
아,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어떡해. 아, 하차 체크해줄게요. 혹시 하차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저 이거 스티커 원영이를 뽑았거든요? <clears throat> 원영이를 뽑고 싶었어요, 솔직히. 이것만. 이것만으로도 행복해요.
진짜 너무 예뻐.
아니, 다른 분들은 그 뭐냐 저거 그 저거 서크라차가 있다 그러는데 전 서크라차가 없네요, 신기하게.
야, 나도 없어.
여러분, 이 부적이 저를 살렸어요. 아, 근데 원래 그 뭐냐 그 저기 저거 이번에 새로 나온 버전은 원래 서크라차가 없어. 아, 여러분, 오늘 제, 제 신이 저를 따라줬어요. 짜잔.
잘 됐네, 잘 됐네.
너도 잘 됐네, 잘 됐어. 너 최애가 나왔잖니, 이서. 아, 근데 가을이가 나왔는데 되게 이서 같아요.
언제 나 가을이.
얘 최애가 이서거든요. 근데 이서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을이를 이서로 따지도록 할게요. 와, 근데 진짜 간지난다, 간지나. 유진아!
자기부담금을 제외한.
야.
야, 나 근데 너무 충격적인데, 나 지금 최애가 원영이잖아.
어.
근데 이서만 지금 엘포가 세 개고, 레이는 두 개고, 지금 가을이는 두 개고, 원영이는 하나야.
아, 원영이 하나. 아, 여러분, 저 진짜 오늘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요 가을이도 이뻐요.
맞아요. 이서 같아요.
아, 나 최애 가을이로 바꿀까?
어, 그래?
아, 싫어.
<laughs> 여러분, 저는 일단은 포카 옮기고 일단은 이따가 봐요. 안녕. 쭈.